안녕하세요 여러분, 잔잔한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어, 이십 챔스 토마스 뮐러 선수입니다. 뭐 바이에른 뮌헨에서 어, 정말 잘 뛰고 있기도 하고 이번에 이십 챔스에서 역시 떡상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토마스 뮐러 선수인 것 같은데, 토마스 뮐러 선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준수한 능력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키 백팔십육에 칠십오 킬로그램 마름 체형의 약발사, 정말 좋은 체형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능력치는 다 떨어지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정말 강점이 되는 능력치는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지금 시세가 많이 떨어졌죠. 지금 오천원 비피로 상당히 좀 점점 저렴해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좀 더 좋은 벌을 원하신다고 하면 아, 은카 기준으로 보시는 게 가장 나을 것 같고요. 어, 인게임에서 좀 좋다고, 어, 좀 생각이 든다면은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 가지면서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인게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어, 전체적인 뮐러 선수의 체감은 나쁘지 않은데요? 오히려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페란 토레스보다는, 어, 상당히 뭐 체감이 상당히 좋, 나쁘진 않아요. 뒤도는 게 약간 느리긴 한데 그렇다고 나쁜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. 어, 몸싸움은 아, 역시 안 되네. 한 번쯤은 뺏어 몸직만 했는데 침투 나쁘지 않고, 아, 뭔가 애매해. 확실히 일 카라 그런지 몰라도 약간 애매한 부분이고, 확실히 드리블 치기는 확실히 좀 힘들고 개인기가 좀 되면은 그나마 좀 할만하겠는데 일 카 기준으로서는 칠 수 있는 개인기가 없다 보니까 약간 좀 아쉽긴 하네요. 오, 골결도 안 걸리려나? 또 종이몸이니까 저런 게 또 돼버리네. 아, 이런 거 나쁘진 않았는데 왜, 아, 너무 뽀록성이었나? 어, 좋았고. 아, 이건 너무 운이 좋았다. 상대방이 너무 실수였는데 이건? 어, 패스 퀄리티는 진짜 나쁘진 않다 확실히. 아, 뒤드는 것도 빠르고 슛 속도도 그렇게까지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아, 역시 박스 안 골결은 좋아. 약발이 사라 그런지 몰라도. 그렇지. 아, 뭔가 아쉽단 말이야. 아, 스루패스 퀄리티는 좋다. 나쁘지 않네. 아, 근데 밸런스가 문제인가? 민첩성이 문제인가? 아, 밸런스가 무너졌으니까 안 나왔겠지? 어우, 좋았고. 어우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야, 저게 또 안 들어가 버리네. 아, 정확, 슛 정확도는 정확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약하지? 야, 이게 안 들어가고. 어우, 몸싸움 너무 구데기고. 어, 역시 정확한 스루 패스. 아, 진짜 골 더럽게 안 들어간다 이거. 오케이, 뒤도는 거 좋았고, 드리블 좋고, 드리블 좋고, 뒤로 돌아갔다가 밑으로, 앞으로, 위로. 어, 좋아. 다 제꼈어. 세 명 제꼈다 지금. 마지막까지. 아, 골결 최악이다 진짜로. 골결이 아예 없는데? 그렇지. 아, 역시 흥민손. 아, 역시 행운성의 스루패스가 상당히 잘 나가네. 어, 행운성의 스루패스가 너무 잘 나가. 아, 역시 스루패스라는 기가 막혀. 이제 공격수가 문제여서 그렇지. 야, 스루패스는 기가 막히다. 아, 진짜로. 아, 스루패스는 진짜 기가 막히긴 기가 막힌다. 아, 끝났죠?
아, <laughs> 아, 드리블은 좋은데 활용할 방법이 없네. 야, 좋아. 어, 이런 거 좋아. 토마스 뮐러. 오, 좋아. 볼 컨트롤. 어, 바로 망했고. 어, 좋았어. 페널티, 어, 프리킥까지. 어, 좋았고. 아, 역시 밀러한테 너무 많은 기대를 했구만, 이거. 어, 좋았고. 야, 역시 볼 컨트롤 좋다. 저런 거 원래 받기 좀 힘든데. 아, 역시 느리지만 정확해. 느리지만 가긴 간단 말이야. 야, 역시 좋아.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이십 챔스 토마스 뮐러, 뭐 오천만 비피 치고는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은 선수인 것 같은데, 뭐 전체적인 퀄리티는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능력치 값을 그대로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좀 많이 아쉬웠던 거는 맞는 것 같고, 생각보다 좋았던 점과 생각보다 나빴던 점이 있을 것 같은데, 어, 메모장으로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키보드로 사용을 해서 약간 좀 체감 차이가 좀 날 수 있을 것 같지만 개인적인 주관적으로 진행된다는 점, 어, 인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이제 선수 체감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 체감은 한 삼 점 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전체적으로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은, 어, 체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방향 전환을 할 만큼은 해줍니다. 생각보다 좀 큰 키에 비해, 어, 좋은 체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원하는 방향으로 할 만큼 해주는데, 어, 일 카 기준으로서 개인기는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별 세 개 정도의 개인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팬텀 드리블이라든지 다른 드리블 선수를 제껴들 수 있는 개인기는 불가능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, 한 은카 기준으로 올라갔을 때, 어, 무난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골 결정력은 삼 점 정도 줄 수 있겠죠. 골 결정력 자체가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기 때문에 삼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밸런스가 무너졌을 때는 당연히 거의 아예 안 들어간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오픈 상황에서는 상당히 좋은 감아차기, 중거리, 디슈 모두 무난하게 잘 들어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슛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줄 건 들어가 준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 들어가는 골은 아니기 때문에, 어, 삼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몸싸움은 이 점 정도, 어, 몸싸움은 거의 안 쓰는 게 좋다라고 할 정도로 밸런스도 구데기이기 때문에 이겨낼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게 거의 정답인 것 같고요.
가끔 속도가 최대한을 붙었을 때는 한 번쯤은 밀어낼 수 있겠지만 뭐 전체적으로는 안 좋다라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Off the ball 움직임 및 연계는 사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나쁘지 않은 침투, 어, 보여줍니다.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침투해줄 때 확실하게 침투를 해주고, 어, 아닐 때는 확실히 받아주고 연계는 뿌려주는, 어, 그런 패스가 상당히 좋아요. 느리지만 정확한 패스를 해줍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게 들어가라 라고 할 정도의 느리게 가는 것도, 어, 정확하게 패스가 되는 걸 보면 좋은 퀄리티의 패스는 맞는 것 같지만 역시 은카 이상은, 어, 써주셔야지 어느 정도 개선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일 카 기준으로서는 안 쓰시는 걸 권장드리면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체적인 총평 한 삼 점 정도 줄 수 있겠죠. 어, 보급형 만능형 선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은 상당히 좋은 능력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하나 그렇게 좋은 장점은 없지만 뭐 하나 그렇게 약하진 않아요. 뭐 하나 다 안 되진 않거든요. 뭐 되기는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약간 만능형 선수를 좋아하신다, 어, 피르미노 같은 선수를 좋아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추천을 드리겠지만 그 외적으로는 솔직히 장점이 없어요. 뭘 뚫어낼 수 있는 선수도 아니고 뭔가 만들어낼 선수도 아니고 그렇다고 중거리가 그렇게 잘 들어간다 그것도 아니고 이게 정말 좋지 않기 때문에, 어, 피파포에서 가장 애매한 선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하나 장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추천을 드리겠지만 뭐 하나 장점이 없기 때문에, 어, 장점이 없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. 어, 요즘 팀 케미가 바뀌면서, 어, 활용도는 좀 높아졌겠지만 이거 토마스 뮐러 선수도, 어, 좋은 시즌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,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거고요. 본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